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 작명가 장세진입니다. 현대인들이 살아가면서 하는 재테크 중에서 매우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부동산인데요. 부동산 경기가 부진할수록 부동산 매매운을 묻는 경우가 더욱 많아지는 것 같습니다. 아마도 답답한 마음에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현재의 부동산 경기가 침체되어 있다 보니까 건설업체를 비롯해서 부동산 개발업체, 이삿짐센터, 부동산 중개업소 등은 타격이 매우 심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부동산 매매운은 사주학적 운세 분석에 앞서 정부의 부동산 정책을 우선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의 영상은 사주 명리학에서 보는 부동산 매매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상담가들도 부동산 매매운을 속 시원하게 말하지 못하는 이유는 부동산 시장이 매끄럽지 않기 때문입니다. 즉, 부동산 시장이 팔고 사는 흐름이 활발해야 하는데 지금처럼 침체로 인한 시장 경색은 어느 운에서도 예측하기 힘든 것입니다. 사주 명리학은 맞추는 기능이 아니라 사주팔자의 특성과 운의 흐름을 읽어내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쪽집게 도사처럼 맞춰서 상담자 마음을 후련하게 해주기를 바라는 상담자가 대부분이라는 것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이 매매운의 시기는 명리학적 이치와 저의 경험, 그리고 상담자의 피드백에 의해서 정리된 것입니다. 매매라는 것의 정의는 물건을 사고 판다는 의미가 강합니다. 그러나 오늘 이야기하게 될 부동산의 경우는 집이나 가게 그리고 땅과 같이 금액이 큰 경우라서 매매라기보다는 거래라고 보는 것이 더욱 합당할 것으로 봅니다. 계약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결국은 문서적인 움직임이 수반될 것입니다. 명리학에서 문서를 의미하는 것은 인성인데요. 즉 정인과 편인이 문서와 관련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문서 이동과 관련해서는 가장 먼저 인성의 운로를 확인해야 합니다. 즉 대운이나 세운과 같은 행운에서 인성이 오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 다음으로 볼 것은 사주 원국에 재성과 인성이 있는데 운에서 같은 재성이나 인성의 기운이 올 때입니다. 재성의 기운이 오면 매도의 경우가 더 잘 일어나고요. 인성운이 오면 매수의 경우가 더 잘 일어납니다.
재성과 인성이 운에서 생극제화될 때도 작용합니다. 사주 원국 내에 있는 재성이나 인성이 운에서 생을 받거나 극이나 재를 받는 경우를 포함해서 화하는 경우에도 문서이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주 내에는 없지만 운에서 재성이나 인성운이 올 때입니다. 재성이나 인성이 양일간인 경우이거나 십이운성상 해당 오행이 강해지는 경우입니다. 십이운성으로 생지, 녹지, 왕지의 경우에 해당하면 문서이동이 가능합니다. 관대의 경우는 해당 사건에 대한 관재 구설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으므로 여러가지 애로사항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사주명리학에서의 합충은 변동 변화를 의미하는데요. 월지 합충 역시 월지의 변화 변동을 의미합니다. 월지는 보통 집으로 보기 때문에 이 자리가 합이 되거나 충이 벌어지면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가거나 이동수가 생기는 등 변동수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상담 과정에서 언제 이사운이 오냐고 물어보면 월지를 충하는 시기에 이사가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합충보다는 덜하지만 형이 들어오는 운에도 문서가 들썩거리기 때문에 이사운이 있는 것입니다. 이사운이란 곧 부동산 매매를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일간 합충도 비슷합니다. 일간이 합하거나 충극하는 운에서도 문서적인 변동수가 있으나 일지는 미혼자의 경우에 결혼운으로도 하지만 기혼자인 경우는 매매로 내어놓은 부동산을 보러 오는 사람들이 있는 운으로 보기도 합니다. 일지 합충은 일간 합충의 경우와 마찬가지지만 일지 합충의 경우는 내가 기거하는 일주의 지지이므로 신변 변동을 의미하게 되는데요. 역시 문서이동을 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문서운이 있는 경우란 문서운이 좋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문서운이 있어도 매도자가 금액에 욕심을 부리게 된다면 매매가 쉽게 이루어지지 않겠죠. 인성이 파극되거나 형충이 되는 경우는 문서적인 이득을 취하는 데 있어서 치명적으로 나쁠 수도 있습니다. 더구나 재성이 형살과 같이 오는 운이라면 거래될 듯 하면서도 이루어지기 어렵거나 사기나 배신 등으로 관재나 구설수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형살로 움직이는 문서운은 연말이나 그 다음해로 넘어가는 경우가 많으므로 그 다음해의 세운까지도 참고해야 합니다.
같은 인성운이라도 정인운에 문서운이 일어나는 경우는 문제가 덜하지만 편인운에 문서 이동을 하는 경우는 문제가 발생할 여지가 있는데요. 그래서 편인운에는 가급적이면 문서 이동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문서 이동의 길함을 말하고자 할 경우에는 재성과 인성의 기운을 살피고 대운과 세운의 기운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야 합니다. 충으로 인한 매매는 변화 변동의 의미에서 내 것을 버리고 새 것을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에게 유리한지 불리한지는 사주 내의 상황을 보고 판단합니다. 재성과 관성이 건전하다면 매도로도 이익을 거두기가 쉽고요. 그러나 항상 형충회합을 통한 변화를 세밀히 관찰해야 합니다. 인성이 떠서 관인상생하는 운은 가만두어도 저절로 매매가 됩니다. 인성이 식상을 극하는 운은 장사가 되지 않아서 손해보고 팔아버리는 운입니다. 재성이 움직인다는 것은 대운과 세운, 월운과 일운의 관계입니다. 사주 내의 글자가 움직이는 경우는 형충회합과 같은 글자가 대운이나 세운에서 오거나 해당 오행의 뿌리가 되는 글자가 와서 왕해지거나 생하는 경우입니다. 이 사주는 묘월 경자일주로 태어난 남매인데요. 정재격 신약사주입니다. 원국과 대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연간 갑목 편재가 월지 묘목 정재와 시지 인목의 뿌리를 두었으니 제왕하다고 보지만 일간 경금은 뿌리가 약한 것이 흠결입니다. 연간 갑목 편재가 월간 정화 정관을 생하여 직장이나 조직생활에 잘 어울리고요. 시간 무토 편인과 충하여 재물을 벌지만 심신이 고달프거나 힘들 수 있습니다. 시간 무토 편인이 시지 인목 장생지에 앉아있고 연지와 일지의 자수 상관과 암합하여 대인관계가 원만하거나 처세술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회생활, 대인관계에 적응하거나 어려움을 헤쳐나가는 편입니다. 월간 정화 정관이 연지와 일지의 상관 자수와 상충을 하니까 직장 동료나 대인관계의 시비 구설이 있거나 고충은 있다고 봅니다. 다음은 대운을 살펴봅니다. 무진대운은 편인운으로 학업과 성적 운세가 괜찮아서 학교생활의 성과를 거둡니다. 기사대운은 연간과 갑기합, 지지의 인사형이 작용하여 본인이나 부친에게 건강이 안 좋아지면서 이로 인해 정신적으로 힘들었을 수 있습니다.
경오대운은 연간과 갑경충, 지지의 좌우충과 인호합이 작용하니까 재물운은 약하나 배우자, 형제, 친구, 윗사람 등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도움을 받아 발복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좌우충이 작용하면서 경오대운이 특정 시기에 대인관계 문제로 인한 심적인 고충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경오대운은 부동산 운세와 애정운이 괜찮은데요. 신축년인 이천이십일 년에 정인 축토가 천을귀인 문서로 작용하니까 아파트 청약을 포함하여 부동산 매매운이 길하고 좋기 때문에 마음에 드는 재물을 얻는 것은 물론 부동산 횡재수로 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